또야 도또, 노또. 도또 기분 좋아, 도또 기분 좋아요. 도또야, 도또 노또 기분 좋아. 아이고 이뻐 이거 내려가자. 진짜 기분 좋아? 왜 이렇게 신났어? 또, 또 안녕? 또 안녕? 도토야, 도토. 도토야, 어이구, 놀랬어. 또또야, 내려가자. 또또 내려가자. 또 내려가자. 내려가요. 보시리 응. 왔어. 보시리 또 응. 왔어. 또또일 와봐. 보시리 일로 와.